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업 다시 일 등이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 일 그 이름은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주가, 기술, 경쟁력, 그리고 미래까지 지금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일. 주가 폭등 다시 최고치. 미국 시간 유월 이십오 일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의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삼삼 퍼센트 급등하며 종가 백오십사 점 삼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에 기록했던 백사십구 달러의 사상 최고가를 넘긴 수치. 그리고 시가총액은 삼조 칠천육백삼십억 달러, 한화로 약 오천이백조 원에 달합니다. 이로써 엔비디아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다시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업 자리를 탈환했습니다. 애플은 현재 시총 약 삼조 달러로 삼 위입니다. 이. 에이아이 왕좌를 지배하는 기업. 그렇다면 왜 엔비디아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지피유를 장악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학습시키고 실행하는데 필수적인 하드웨어, 바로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이 시장에서 엔비디아는 사실상 독점에 가까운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백, 비백 같은 고성능 지피유는 엠에스, 구글, 메타, 아마존 등 전 세계 빅테크들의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반드시 필요한 칩이죠. 이들 네 개 회사만 합쳐도 엔비디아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삼. 규제의 그림자 그리고 돌파. 하지만 엔비디아의 앞날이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미국 정부는 중국으로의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을 제한했고, 이에 따라 엔비디아는 중국 시장에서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전 대통령의 규제 강화로 수출 회피용으로 설계된 에이치 이십 칩까지 추가 금지 조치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팔십억 달러의 매출 손실, 그리고 사십오억 달러 상당의 재고 상각이라는 악재도 겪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실적을 꾸준히 우상향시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에서 매출은 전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증가, 특히 데이터 센터 부문은 칠십삼 퍼센트 폭증하며 실적을 이끌었습니다. 사. 오. 월가의 시선과 젠슨 황의 자신감. 월가의 눈은 여전히 엔비디아에 긍정적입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애널리스트 중 약 구십 퍼센트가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고, 현재 주가는 여전히 목표 주가 대비 십삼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기준으로도 향후 열두 개월 피이알이 삼십일 배, 십 년 평균보다 낮고 나스닥 평균보다 약간 높은 정도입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비싸긴 한데 더 갈 수도 있다는 시각이 우세한 상황. 젠슨 황 씨이오는 최근 주주총회에서 에이아이 수요는 여전히 강력하다. 지금은 컴퓨팅 산업의 에이아이 인프라 대전환 초기 단계다라고 말했습니다. 오. 정리. 엔비디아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한마디로 엔비디아는 지금 세계를 주도하는 기술혁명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지피유 독점 에이아이 수요 폭발, 매출이익 상승, 시가총액 일 위. 이 모든 순환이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정부의 규제 강화, 경쟁사의 추격, 에이아이 수요 둔화 가능성 같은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당장은 에이아이의 시대는 곧 엔비디아의 시대, 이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죠. 엔비디아는 단순한 반도체 회사가 아닙니다. 지금은 기술 산업의 맥을 쥐고 있는 인프라 권력자죠. 여러분은 이 엔비디아의 질주 어떻게 보시나요? 에이아이 혁신, 기술 패권, 그리고 주식 투자까지 지금이 한창 흥미진진해지는 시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